97, 78. Next.
안녕하세요, 공립입니다. 오늘의 몸무게는 77kg네요. 뭐 나쁘지 않네요. 오늘 아침은 호기빵에 에그마요 싹 발라서 두유랑 같이 먹습니다. 요렇게 싹 발라갖고 한입 하면 소리 좋군. 저 오늘 도로주행 막날이에요.
오늘 드디어
한 번에 합격하길. 중간에 고구마 말랭이도 먹었어요. 여러분, 저 원트에 합격했습니다. 야호야호 신난다. 이제 저녁을 먹어야겠죠? 저녁은 버거킹 콰트로 치즈 와퍼 주니어입니다. 솔직히 많이 작네요. 제 주먹만 해요. 그래도 맛있게 무겨보자. 뭐 쏘쏘하네요. 이제 운동을 해야겠죠? 제가 오늘부터 존2 유산소를 시작했어요. 4주 동안 몸무게 변화가 얼마나 있을지 나중에 영상 제작할 예정입니다. 만관부. 오늘은 741km의 평균 페이스는 8분 9초예요. 천천히 뛰니까 오래 뛸 수 있더라고요. 다짜고짜 꿀밥 먹여서 죄송해요. 저녁은 삶은 계란입니다. H. 삶은 계란은 정말 좋은 단백질 이지만 목이 막히니까 단백질 쉐이크 같이 먹을게요. 이렇게 오늘 하루는 1343칼로리로 마무리. 너무나도 뿌듯한 하루였다. 그럼 내일 봐용.